제가 많이 쓰는 그런 애정하는 제품들을 좀 소개하려고 하는데 흡수가 진짜 빨라요. 나한테 맞을 것 같아. 제 피부 톤에. 혼잣말 장난 아니죠? 좋아하니까. <laughs> 이거 진짜 강추. 안녕하세요. 기록이들 소유입니다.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자기관리의 베테랑으로서 제가 많이 쓰는 그런 애정하는 제품들을 좀 소개하려고 하는데 세일할 때 이렇게 확 많이 쟁여두면 좋잖아요. 또 올리브영이 아이템의 천국? 가면 사고 싶은 게 너무 많다. 근데 여기에 세일까지 합니다. 3월 3일부터 3월 9일까지 올영 세일을 한다고 합니다. 1년에 딱 4번밖에 없다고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이 시기에 맞춰서 아이템을 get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또 왕창 또 사야 되지 않겠습니까? 좀 추천하는 제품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! 메디힐 마스크팩입니다. 6개. 메디힐 플라센타, 비타 에센셜, 콜라겐 에센셜, 티트리 에센셜, 워터마이드 에센셜이고요. 마데카소사이드 에센셜이에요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전 어딜 가도 팩을 붙이고 가잖아요. 괜찮은 가격대에 뭐가 있을까? 그래서 저도 유튜브를 엄청 찾아봅니다. 그래서 제가 메디힐을 사용을 했는데 시트가 흡수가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가장 많이 쓰는 제품, 전 딱 이 세 가지인 것 같아요. 피부가 굉장히 민감합니다. 해외 같은 데 갔었을 때 피부에 뭐가 올라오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티트리 팩을 사용해서 좀 눌러주는? 개인적으로는 밤에 잠자기 전에 좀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. 히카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에센셜. 그러니까 저는 운동 끝나고 나왔을 때 많은 분들에게 조금 눈에 피해를 드릴 수는 있겠지만 팩을 붙이고 나옵니다. 팩 이러고 막 웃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쩔 수 없어요. 나름 여자 연예인이잖아요. <laughs> 오늘 아침엔 얘를 붙였어요. 중요한 게 뭐냐면 팩을 붙이고 나서 화장이 뭉침이 없어야 되는데 메디힐 마스크는 그런 게 없어요. 약간 잡티, 톤 개선 이런 거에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이거 붙였는데 화장이 밀리지 않았다. 그리고 오늘 제 톤 어떠세요? 어떠신가요? 워터마이드 에센셜 수분 미백 케어 미백 기능 화장품. 근데 제가 미백 기능이 잘못 있는 걸 사용하면 얼굴이 뒤집어져요. 근데 수분이랑 미백이 같이 들어있다 보니까 특히나 더 좋은 게 리뉴얼이 되면서 수분 함량이 28배가 더 추가됐다고 합니다. 사실 나머지 제품들도 제가 써봤어요. 다 좋아요. 그러니까 약간 요 세 개는 골라서 그때그때 이날 이거 붙일까? 약간 이거 붙일까? 약간 제가 이거 까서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 밑에 좀 뭉쳐있거든요. 얘를 약간 좀 이렇게 눌러. 쫙쫙. 그다음에 까줘요. 이마에 이렇게 이렇게 묻혀. 한 번. 그리고 시트가 두껍지 않아요. 엄청 부드러운 재질이에요. 필링감이 바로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얘도 이렇게 좋은 것 같아요. 벌써 흡수가 다 됐어요. 일단 제가 안 까고 얘를 그냥 짜볼게요.
오, 이거 벌써 했어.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<gasps> 어머, 너무 많아. 촉감놀이다, 촉감놀이. 환절기 피부관리를 위해서 3월 3일부터 3월 9일까지 그 기간 동안 안에 시트팩 카테고리 특가로 만나볼 수 있는 시트팩 대전이 열린다고 합니다. 시트팩 대전일 때 많이 많이 올리브영에서 쟁여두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는 코스알엑스의 원스텝 패드입니다. 클렌징을 아무리 잘해도 노폐물이 남아있거나 그런 경우들이 있잖아요. 뿌리는 그 과정이 너무 싫어가지고 저는 닥토파예요. 세 가지의 타입이 있어요. 빨간색의 아이는 각질 제거에 좀 더 탁월한 아이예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사랑하는 수분 그리고 민감성 피부 전용이고요. 그리고 이 초록색이 약간 민감성, 전 사실 이 세 개 다 써봤거든요. 근데 이게 양이 꽤 돼요. 이 정도. 오, 아직 좀 남았거든요, 밑에? 양이 진짜 많아요. 리뉴얼 되면서 내가 봤을 땐 요 정도가 더 커진 것 같아. 얘가 이렇게 붙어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건데 생각보다 이거 진짜 잘 잃어버리거든요, 집게. 근데 이게 이렇게 안에 내장이 되어 있어서 좋아요. 한쪽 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앞면은 이렇게 볼록하게 되어 있어요. 내가 약간 화장을 지을 때 노폐물이 좀 있을 때는 엠보싱 있는 쪽으로 이렇게 좀 닦아주고, 닦아주는 용도다 그렇게 뒷면으로 엠보싱이 없는 순한 면으로 이렇게 이렇게 닦아줘요. 비교. 그다음에 얘는 진짜 화장하기 전에 하면 좀 각질 케어가 되는 느낌? 저한테 맞았던 거는 이 아이였었던 것 같아요. 올영 세일 기간에는 또 단독 특가로 제품을 판매하고 1+1 기회까지. 내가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1+1. 이렇게 3개 사면 내가 봤을 때 6개월 정도 쓸 수 있어요. 세 번째 제품, 세럼입니다. 토리든 다이브인 세럼인데요. 피부에 진정을 시켜주는 속보습 수분 세럼입니다. 근데 일단 제가 제형을 좀 보여드리면 엄청 묽어요. 근데 막 그렇다고 되게 막 줄줄줄줄 흐르는 제형은 아니고, 근데 이 에센스를 써본 결과 제가 너무 좋은 건 뭐냐면 흡수가 진짜 빨라요. 진짜 진짜 빨라. 흡수 완료. 히알루론산이 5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생각하는 보습 진정. 밤에 자기 전에 전 얘로 레이어드를 해요. 스킨 패드로 닦고 그다음 얘를 한번 뿌린 다음에 흡수시킨 다음에 또 한 번 뿌려서 또 흡수를 시켜요. 끈적임이 없이 굉장히 산뜻하게 마무리감이 돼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얘를 두 번 레이어드를 하는 거거든요. 올영 세일 기간 동안에 오늘 특가 제품으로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. 오늘 특가가 뭐냐면요. 약간 깜짝 세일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세일 기간 동안 딱 하루만. 추가로 할인을 해주는 날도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1+1으로 기획상품이 되어 있잖아요. 이렇게 판매한다고 하니까 이것도 쟁여놔야겠죠? 이거 진짜 강추! 네 번째 제품은 트리트먼트인데요. 어노브 딥 데미지 트리트먼트 EX입니다. 홈 케어를 정말 열심히 해주는 편이고 약간 뭔가 신상이 나오면 써봐야 돼. 이런 식으로 똥! 광고주님 죄송합니다. 제가 이렇게 꾸덕한 제형의 트리트먼트 아주 좋아합니다. 무거운 제형들이 확실히 머리가 무거워지면서 막 이렇게 쫙 빨아들이는 그런 게 있어요. 좀 염색도 자주 하고 펌도 해서 머릿결이 좀 많이 상해있다, 극손상 모발이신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려요. 케라틴 단백질이 3만 ppm이 들어있어요. 트리트먼트 제품이기 때문에 바르고 닦아줘야 돼요. 올리브영 세일 기간 동안 단독 특가로 판매한다고 해요. 이렇게. 그래서 여러분들 꼭 get하시길 바랄게요. 다섯 번째 제품은 사실 이거는 관리 제품은 아니에요. 정말 애정하는 롬앤 블러 퍼지 틴트인데 사실 오늘도 이걸 바르고 왔어요. 근데 제가 지금 계속 말을 했으니까 얘로 수정을 좀 볼게요. Cool Rose Up. 오늘 제가 이거 바르고 왔거든요. 이 전 버전 라인들은 제가 웬만한 거는 다 써봤고 제 톤에 맞는 컬러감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관계자들이 보고 계신다면 저를 모델 써주셨으면 좋겠어. 일단 롬앤은 케이스가 너무 예뻐요. 뭉침 없이 되게 잘 펴져요. 그리고 완전 무광 느낌. 그리고 정말 텍스트가 너무 가볍습니다. 너무너무 가벼워요. 포멘 로코입니다. 부드러우면서도 약간 혈색이 느껴지는 따뜻한 코랄 느낌? 저는 만약에 얘를 사용한다면 약간 라인을 좀 할 때 로지엔탈. 옛날에는 이런 톤을 진짜 좋아했어. 약간 마른 장미 같은 느낌 있잖아요. 이게 약간 살짝 톤 다운된 무드의 장밋빛, 약간 MLBB 느낌인데 musky. 이것도 나 잘 맞을 것 같아. 나한테 맞을 것 같아. 제 피부 톤에. 오렌지 브릭 느낌이거든요. 이 안에다 포인트로 둬도 좋을 것 같아. 나한테 어울려. 나한테 맞는 색상. 혼잣말 장난 아니죠? 좋아하니까. <laughs> 라드 우드. 약간 좀 딥하고 고혹적인 우드 느낌. 약간 tan한 피부이신 분들, 웜 톤이신 분들한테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색상이에요. 비비캔디인데 하얀 분들, 사랑스럽고 귀염? 약간 이런 거 할 때 발라야 될 것 같은 색인데 비비드한 사탕을 닮은 퓨어 핑크색이에요. 모비쉬. 근데 바를 때도 부드러운 게 느껴지지 않아요? 매력적인 회색이 가득한 모브의 정석. 모브의 정석. 제가 오늘 바른 쿨로죠. 그러니까 이렇게 비교하면 바로 알걸? 얘랑 얘랑 딱 비교했을 때 얘는 웜 톤이 잘 맞는 색이고 얘는 쿨 톤 되게 쨍하잖아요. 로지엔탈 같은 경우는 누른 로즈라면 약간 얘는 쨍한 로즈. 그러니까 전 좀 쨍한 게 잘 맞더라고요. 커런트 잼. 얘도 나 소화할 수 있어. 내가 소화할 수 있는 색이야. 그래서 저는 약간 이렇게 좀 밝은 색, 쨍한 색이 어울리는데 발림성이 좋다 보니까 조금 지워지고 나서 다시 위에 덧발랐었을 때 뭉침 현상이 없거든요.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발랐을 때 되게 부들부들한 그런 느낌. 소유 언니는 뭐가 좋아요? 이렇게 많이 물어보면 저는 머스키 그리고 클로즈업 이렇게 단독 특가 제품입니다. 애정하는 제품들을 좀 데일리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는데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어요. 다시 한번 우리 기록이들 3월 3일부터 3월 9일까지 진행되는 올영 세일 기간 동안 이 중에 좀 보면서 어? 나 저거 괜찮았어. 어? 나 이거 괜찮았어. 요랬던 것들 있잖아요. 놓치지 마시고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모두가 다 3만 원대 이하로 다 사실 수 있는 제품들. 고르고 골라서 싸고 양 많고 단독 특가의 1+1 약간 이런 것들만 제가 꾹꾹꾹꾹 모아봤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회가 되시면 꼭 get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